삶의 출구를 하나님 안에서 찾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창세기 29장 32절에서 35절 말씀. 야곱의 첫째 아내 레아는 넷째 아들의 이름을 찬양이라는 뜻의 유다라고 지었습니다. 이전에 낳은 세 아들 루우벤, 시므온, 레위의 이름에는 남편의 사랑을 갈구하고 남편과의 관계에 울고 웃는 자신의 심경을 담았지만 유다의 이름을 지을 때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유다를 낳고 나서 남편에게 향해 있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출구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후 레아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열조의 무덤에 묻히고 넷째 아들 유다를 통해 다윗 왕가와 메시아가 나게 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고난과 문제로 삶의 출구가 가로막혔을 때 우리는 어디에서 새로운 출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사람이나 환경에서 해답을 찾고자 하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 하나님께 고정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삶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시며 늘 옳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명한 기독교 작가 필립 얀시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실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가 죄인임에도 따뜻한 관계를 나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감격하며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얻었습니다.